할렐루야. 네, 서로 이렇게 축복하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 아, 개혁교회에서 시월 달은 특별한 달입니다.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날 종교개혁을 했기 때문에 저희 교회는 시월 달을 개혁자들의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보냈으면 좋겠다, 이런 나눔을 리더들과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시월 달 한 달만큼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무엇을 외쳤는지 한번 기억하고 살펴보고 다시 내 신앙을 점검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들이 외침이 있었어요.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오직 믿음으로, 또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외쳤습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외침을 더한다면 만인 제사장설을 주장했습니다. 이런 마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에 구십오 개 조항 반박문을 비텐베르그 성당에 걸은 다음에 종교개혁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벌어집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이 삼 년이 되었을 때 천오백이십 년쯤에 삼 대 논문을 써요. 그 논문 가운데 독일 귀족들에게 보내는 편지가 있어요. 그 안에 세속적인 직분과 영적인 직분이 다른 것이 아니다. 그래서 계급이 있지 않다. 아, 교회 안에 교황과 추기경과 신부들이 특별한 영적인 계급이고 세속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 영적인 직분이 없다라고 하면 안 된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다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제사장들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 시대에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어요. 근데 하지만 마틴 루터는 그것을 외쳤고 많은 제사장을 종교개혁자들은 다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만 제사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제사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이렇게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죠. 우리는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가는 게 아니라, 교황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으로 예수님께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 은혜를 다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도요, 제사장에 관련된 말씀이에요. 아, 시내산 언약 체결 후에 아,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언약궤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집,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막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죠. 아, 언약궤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리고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등대는, 떡상은, 아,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팔 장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제사장, 그 거룩한 집에서 섬길 제사장의 옷은 무엇이고 제사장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이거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 옷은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셨어요. 아름답고 아름답게. 그리고 그 디자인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많은 의미를 부여하셨어요. 그냥 디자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의미를 두고 디자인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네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네 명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겠다라고 어, 말씀하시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아, 아론의 어떤 특별한, 아, 특별함이 제사장이 된다는 게 아니에요. 아, 아론의 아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지명하여서 선택했다는 거예요. 아, 어떤 조건을 갖춰줬기 때문에 그들을 쓰는 게 아니라 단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그 직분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오늘 말씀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되, 이렇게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이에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신 이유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것은 직분자 자신을 위한 게 아니에요. 그 직분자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라고 준 것입니다. 두 번째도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도록 뭘 줬다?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 우리 자신의 특권이 될 수 없어요. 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교단의 장로 중에 장로가 돼도 그 직분이 나의 특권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이요, 또 하나님의 몸인 교회를 섬기는 직분일 뿐입니다. 오히려 직분이 많고 직분이 중요할수록 더욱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해하면 비참한 일이 벌어져요.
근데 이것을 누구나 오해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평신도요. 평신도도 오해할 수 있고요. 목회자도 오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이런 사례가 많죠. 구약에 보면 엘리 제사장과 두 아들 이야기 아시죠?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것을 잃어버렸어요. 그들은 거룩한 제사장 직분을 받았어요. 하지만 망각했습니다. 그 제사장 직분은 뭐예요? 자기들이 특권을 누리라고 준 것이 아니라 누구를 섬기라고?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하나님의 몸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기라고 준 직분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자기를 섬기다가, 자기를 위해서 그 직분을 사용하다가 언약궤도 빼앗기고 하나님의 영광도 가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망하게 되었죠. 신약에도 이런 사례가 나오죠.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요, 귀한 직분을 맡은 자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예수님 앞에 서요. 그들이 누굽니까? 제사장들, 사두개인들, 성전을 맡은 사람들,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그 당시에 가장 중요한 직분을 맡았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직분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은 그 직분으로 자기를 섬겼어요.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라 자기를 섬겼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당시에 종교적인 리더였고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었으며 말씀을 가르치는 자요, 사회와 정치적으로도 리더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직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역할을 망각하고 왜곡시켰어요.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섬겼다면 하나님의 아들도 섬겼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그들의 직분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배척했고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자기의 직분을 망각한 것이죠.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사람들이었고 그 직분으로 자기만 대접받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나타나는 거 아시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런 모습이, 이와 비슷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계시고 가르치시고 또 함께 공생애 활동을 하실 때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과 있을 때에 청탁을 합니다. 어떤 청탁을 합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영광 중에 오를 때에 우리에게 한 사람은 오른편, 한 사람은 왼편의 직분을 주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가장 좋은 자리 달라는 거예요. 가장 좋은 직분. 이 이야기가 제자들한테 퍼졌습니다. 열 명의 제자들이 퍼졌는데 열 명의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화를 냈다라고 성경에 써 있어요. <laughs> 화를 냈다. 왜 화를 냈을까요? 자기들도 그 자리를 원했거든요. 가장 중요한 직분, 가장 좋은 자리, 가장 높은 자리 원했었거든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뭐 하는 자가 되라? 섬기는 자가 되라. 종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제사장 중에 참 대제사장이며 선지자 중에 선지자요 왕 중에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 직분을 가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직분으로 자기를 높이는 게 아니라 그 직분을 가지고 섬기셨어요. 어떻게 해요? 십자가로 섬기셨습니다. 본을 보여주셨죠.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직분은요, 자기의 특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라고 주신 거예요. 제사장의 직분도 하나님을 섬기라고 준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런 직분의 원리를 보여주셨고 본도 보여주셨는데 이런 오해와 착각은 끊임없이 일어난다. 그것도 세상에서가 아니라 어디서? 교회에서 끊임없이 일어난다. 중세 로만 카톨릭이 이 직분의 원리를 가장 많이 왜곡했던 공동체였습니다. 슬프게도. 교황과 교회, 교황과 교회는요, 베드로의 직분을 이어받았다라고 외쳤고요. 교회는 천국의 열쇠가 있다라고 외쳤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좋은 직분을 다 가졌다. 천국의 열쇠도 교회가 갖고 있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 중요한 직분을 가진 거는 섬기라고 준 거죠. 근데 그들은 섬기지 않고 뭐 했습니까? 섬김을 받으려고만 했습니다. 그래서 교황의 옷을 아름답게 꾸몄어요. 성이라고 해서 교황의 옷을 화려하게 꾸몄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예배당을 화려하게 만들었고 아주 아름답게 꾸며서 위엄을 갖췄죠. 교황도 거룩한 옷을 입고 위엄을 갖추고 교회 예배당도 아름답게 꾸미고 예술적으로 꾸며서 위엄을 갖췄어요. 그래서 섬긴 것이 아니라 섬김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함정에 빠지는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고민해야 돼요. 왜 이 함정에 계속 빠질까? 개혁교회는 안 그렇습니까? 권사님이 오늘 대표기도 해주셨죠. 한국교회가 어때요? 자정 능력을 상실했죠. 한국교회도 이 함정에 빠졌어요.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오직 그리스도로 살자고 외쳤는데 한국교회는 이것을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만인이 제사장이다 라고 했는데 목회자들이 우상이 되죠.
왜 이런 나쁜 일들이 반복이 될까요? 왜 이런 나쁜 일들, 우리가 뻔히 알지만 왜 이 함정에 빠질까요? 그것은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본성이 아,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본성의 아, 요구가 뭡니까? 욕구가 뭡니까? 높아지는 거예요. 누구처럼? 하나님처럼 높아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아, 섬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섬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욕망들이 돌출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본성이 있고 예수님을 믿지만 이런 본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인식한다면 사도 바울의 권면을 듣고 그 권면대로 믿음으로 행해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믿음으로 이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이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이 주신 직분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또 직분 맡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충성이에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직분 맡은 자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충성이에요. 신실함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신실한 사람이 되십시오. 믿을 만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면 하나님 제사장 직분에 합당한 옷을 만들라고 지시를 하시는데 그 말씀이 이 절에 나와 있죠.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하나님께서 제사장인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왜 거룩한 옷이라고 하셨을까요? 먼저는 일반 옷과는 다른 옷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옷이다. 구별된 옷이다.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을 섬길 때 꼭 입어야 되는 옷이다. 그래서 거룩한 옷이라는 거예요. 일반 옷과는 다르다. 하나님을 섬길 때는 꼭 입어라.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아론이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아, 나갈 수는 없어요. 그런 능력이 안 됩니다. 제사장 직분을 가졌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옷을 입고 그의 죄와 허물을 가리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 원리를 알려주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와 허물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특별한 은혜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옷을 입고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목사님, 우리도 거룩한 옷을 만듭시다. <laughs> 이 말씀을 오해해서 목사님, 우리도 오늘 말씀처럼 거룩한 옷을 지어 입고 하나님 앞에 나갑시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이 말을, 이 말씀을 오해한 것입니다. 지금도 거룩하고 화려한 옷을 입어야 한다고 말하면 안 되는 것이죠. 왜요? 우리는 거룩한 옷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 죄를 덮어주는 거룩한 옷, 이 특별한 은혜는 누구를 예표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장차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것을 다 성취했단 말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은 제사장의 옷을 입고 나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로 나가는 자들이에요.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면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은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할 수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믿음으로 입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거룩한 옷을 만들 사람들과 옷의 구성, 또 옷의 재료가 나오는데 먼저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무릇 마음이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일에 누가 쓰임을 받습니까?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들이에요. 마음에 지혜가 있는 모든 자들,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진 자들이 그 옷을 만드는 데 쓰임을 받습니다. 마음에 지혜 있는 자들이라고 할 때는 훈련되고 능숙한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훈련된 자들, 그리고 총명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호크마라고 하는 지혜영을 가진 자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리를 발견할 수 있는데 무엇입니까?
그리, 우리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을 뿐만 아니라 훈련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훈련되자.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사람, 그것은 훈련되고 능숙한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왕 같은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훈련을 받으십시오. 말씀을 연구하십시오. 일대일 양육을 하십시오. 일대일 양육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도의 교제 안에서 성령을 경험하고 힘을 얻고 또 다른 사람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제사장 옷과 그 구성, 재료에 대한 말씀이 사 절 오 절에 나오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디자인한 제사장 옷은 크게 여섯 가지로 구별이 되죠. 하지만 그 이후에 말씀 보면 굉장히 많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크게는 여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제사장이 맨 겉에 입는 옷이 무엇이냐면 판결 흉패예요. 앞에 열두 가지의 보석이 달려있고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흉패, 판결 흉패라고도 하고 흉패라고도 합니다. 그것이 맨 앞에 있어요. 어디에요? 제사장의 어디에? 가슴에. 제사장의 마음에 있는 것이에요. 그들을 품고 있는 것이죠. 또 그 뒤에는요, 에봇이라고 하는 앞치마 같은 거예요. 이 당시에는 제사를 지낼 때 동물을 잡고 또 피를 뿌리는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앞치마와 같은, 수놓은 앞치마 같은 에봇을 입었습니다. 제사장의 옷을 보면 너무 아름다워요. 앞에는 색, 색깔이 다 틀린 보석 열두 개가 달려있고 어깨에도 어, 견장이 달려있고 보석이 달려있고 열두 지파 이름이 여섯 여섯 기록되어 있고 이마에는 하나님께 성결이라고 하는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옷을 만들 때 아, 썼던 실들도 하나님께서 언급하죠. 오늘 말씀에 보면 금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실입니다. 하나님 존귀한 아, 의미를 담고 있죠. 청색 실은 자비를 나타냅니다. 사랑을 나타냅니다. 자색 실은 왕의 위엄, 이런 것들을 나타내죠. 홍색 실은요, 희생과 속죄를 의미하는 붉은 홍색 실을 말하는 것이죠.
아, 가늘게 꼰 베실, 흰색 실은 순결과 순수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이런 옷의 구성과 또 옷의 재료들을 잘 살펴보면요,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하나 살펴보면 예수님의 사역과 인격을 내포하고 있다. 그러므로 제사장의 옷은 누구를 바라보는 것이다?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옷이 필요 없어요. 제사장 옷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의의 옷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옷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힘들고 지칠 때 인생의 한계를 느끼고 육체의 한계가 느껴져서 이제 믿음으로 살아갈 힘이 없다라고 내가 포기할 때 입어야 할 옷이 있습니다. 어떤 옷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살을 찢으시고 보혈을 다 뿌려주신 예수님의 희생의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의 옷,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을 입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다시 새 힘을 얻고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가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새롭게 하실 것이며 영화롭고 아름답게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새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혜와 총명이 부족하고 분별력이 떨어질 때 걱정이 몰려오고 정신적인 불안이 나한테 몰려올 때 입어야 할 옷이 있습니다. 그 옷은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옷이죠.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옷이에요. 예수님의 의의 옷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옷으로는 안 돼요. 성령의 전신갑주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한 삶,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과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을 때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의 옷을 입고 영화롭고 아름답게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